계속해서 수요일이면 만나는 시간입니다. 문화가 있는 날 노신혜 리포터가 준비한 소식이죠.
네, 오늘은요, 이 서양 락인 듯 락이 아닌 <laughs> 락과 같은 음악,
네.
네.
이런 음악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텐데요.
네네. 아우, 신혜 씨 얼굴이, 얼굴이 딸기 아이스크림 같이
귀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정말
아,
빨개졌어요.
뭐라고 말은 못하겠고 진짜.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건 말이죠.
이게 무슨 말인가요? 네.
네.
네네.
락인 듯 락이 아닌 락과 같은 노래라면 그게 락인 거예요, 아닌 거예요?
그러게요. 네.
네, 락은 락인데 정말 새로운 락입니다.
네.
힌트를 살짝 드리자면 바로 아리락인데요.
네.
어?
예,
아리락?
아리랑?
궁금하시죠? 네, 아리락 화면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오.
지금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우리 민족을 대표하는 가장 한국적인 노래인 아리랑. 이 아리랑을요, 정말 독특하게 노래하는 주인공이 있는데요. 오늘 문화가 있는 날, 우리 정서를 이 락 음악으로 표현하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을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 보시죠. 자신의 정신적인 고향이, 고향의 노랫소리를 현대 락 음악에 접목해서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열고 있는 고구려 밴드. 그 시원한 노랫소리 들어보실까요? 찾아간 곳은 서울의 한 음악 기획사입니다. 밴드의 음악 소리가 들리는데요. 이들은 바로 실력파 퓨전 락밴드인 고구려 밴드입니다. 이름만큼이나 멋진 연주와 노랫소리가 정말 인상적인데요.
네.
바로 이분을 주목해주세요.
그 좀 이렇게 싹 올 이렇게 노래 들어가면 또 싹 죽여주고 또 이제 빡 삐로 오면 또 확 올려주고.
오늘의 주인공 이길영 씨입니다. 이들이 락과 함께 해온 지 벌써 십사 년째인데요. 그런데 이 헤비메탈하면 떠오르는 헤드뱅잉과 고성 대신 이 고구려 밴드가 부르는 락은요, 왠지 귀에 친숙하기만 합니다.
아, 그냥 고구려 밴드가 하는 음악은 어, 전형적인 한국 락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고구려 밴드 음악도 그냥 저희의 어떤 그냥 지금 현재 느끼고 있는 삶의 소리를 그대로 그냥 락 사운드에 올려서 그냥 노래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라리 락은 그냥 그래서 그냥 저희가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음악을 아라리 락이다.
아.
그래서 그냥 짧게 아리 락.
정선 아리랑과 현대 락을 접목한 아리락을 부르는 고구려 밴드. 지금까지 발표한 곡들을 살펴보면요, 아라리, 광부, 님이 오네 등 이 한국적인 정서와 애환이 담긴 곡들입니다.
네.
앨범 수록곡 모두가 이 정선 출신의 이길영 씨가 작사, 작곡한 곡들이기도 하죠. 오늘날의 이 고구려 밴드를 있게 한 관록의 리더 이길영 씨.
저한테 제일 잘 맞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초창기에 이제 뭐 헤비메탈 밴드 할 때는 목도 많이 아프고 <laughs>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뭘까를 이렇게 고민하고 또 고민해 보니까 정선 아라리를 잘하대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그냥 그대로 이걸 락을 하지 뭐. 그래갖고 그때부터 시작을 한 겁니다. 그것도 잘 맞는 것 같아요.
거친 락을 하는 그의 고향은요, 개천으로 검은 물이 흐르던 정선군 나전리 탄광촌이었습니다. 열일곱 살 이 돈 벌러 서울의 제공공장을 다녔던 시골 소년의 서울살이가 시작됐었죠.
이제 뭐 또 한참 이제 그 사춘기 시절이었고, 일단 집이 너무 좀 가난했어요. 그리고 뭐 학교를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집에는 이제 여동생 하나, 그리고 이제 뭐 연로한 아버지, 그리고 엄마도 그렇고 별로 이렇게 몸 상태들이 좋지가 않았어요. 그래갖고 누군가는 이제 뭐 아버지 엄마를 모셔야 되는 상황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냥 정착을 다시 그냥 한 거죠. 그냥 정선에 다시 돌아와서.
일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온 이길영 씨. 이 석탄을 실어 나르는 덤프트럭 운전 보조 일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그저 평범하게 살아가던 정선 청년에게 또 다른 운명이 찾아왔습니다. 그건 바로 음악이었죠.
어, 뭐 이제 아는 후배라든가 선배라든가 만나면 그냥 뭐 술 한잔 먹다 보면 뭐 아라리 들려주는데, 그러면서 그 한 후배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형, 차라리 이 그걸 갖고 락 음악을 하면 안 돼요 라고. 그래서 맞다, 내가 제일 잘하는 게 이거지. 그럼 이걸 갖고 락을 하지 뭐. 그러면서 이제 좀 생각이 바뀌었죠. 가랑비 새우야 내리지 마라, 오시는 우리님 가람에 슬피 운다. 이렇게 정선 아리랑이 먼저 이렇게 딱 시작했다 그러면 똑같은 가사를 너 넘차 너 넘차 너 넘차 너야 너야 넘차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어떤 그 구세 형식을 띠기도 하고, 뭐 이렇게 고구려 밴드 사운드로 가면은 좀 되게 아우 너무 너무 장중하고 <laughs> 국가키도 하고 락커키도 하고 막 그래요. <laughs>
지난 주말 이 고구려 밴드가 출동했다는 곳으로 저도 가봤는데요.
네.
공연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어, 너 퇴장하는 거 보고 내가 어, 내가 저쪽으로 입장하면 돼. 마이크.
아, 이제 아주 국립극장에서 중요한 고구려 밴드 공연이 있습니다. 이틀 동안 공연인데 오늘은 리허설하고 있고 내일부터 공연입니다. 그래서 리허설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이에요.
뜻을 함께 해준 멤버들과 동고동락하면서 이 조용한 카리스마를 뿜어내는 리더로 성장한 이길영 씨. 고구려 밴드가 사랑을 받는 데는 그의 열정이 한 몫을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엠알도 좋아. 네, 뭐 감독님이 워낙 이렇게 점점 더 잡아주실 것 같은데 보컬 들어가고 그러면 아마 더.
고구려 밴드만의 그리고 락커 이길영만의 뚜렷한 색깔을 내게 해준 고향 정선. 하지만 이 가난이라는 무게가 실어서 한동안 강릉에서 생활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사실 그맘때 이제 정선을 떠날 때, 그러니까 강릉으로 이제 넘어갈 때는 되게 정선이 싫었어요. 안 좋은 그리고 힘든 기억이 너무 많아가지고, 물론 어릴 적부터 그랬겠지만, 그러니까 너무 싫었어요, 정선이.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음악을 하면서 다시 정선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한 거예요. 아, 나한테 이 엄청난 정서를 줬구나, 정선이. 그냥 엄청 감사해지기 시작한 거죠, 그때부터.
지금의 밴드와 지금의 노래를 있게 해준 고향 땅 정선. 이길영 씨는 이 정선을 떠나서는 음악도 없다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아, 이게 아리랑이 음악이잖아요. 음악이니까 더 좋게 만들어져서 사람들한테 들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대외적으로도 많이 알릴 수 있는 공연 콘텐츠가, 여러 가지 공연 콘텐츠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행여 제가 이제 뭐 거들 게 있으면 당연히 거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제 스스로 고구려 밴드의 음악도 당연히 정선 아리랑을 가지고 더 확장시키는 역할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선 탄광촌 소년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아리락의 리드 보컬이 된 고구려 밴드 이길영 씨. 정선 아리랑의 정서와 선율이 흐르는 멋진 락음악, 앞으로도 계속해서 들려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정선 아리랑을 락으로 표현한 아리락. 잠깐 들었습니다만, 어, 흥겹고
네.
네.
귀에 쏙쏙 들어오는데요, 진짜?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네, 분명 락인데도 이 듣다 보면 왠지 우리 민족의 한이 담겨 있는 듯한 그런 매력적인 음악이었는데요.
음.
정말 직접 보니까 아주 매력적이었습니다.
네, 그 락하면 보통 마니아층에서만 좋아하는 장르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아리락은 우리 정서에 맞는 락이기 때문에 좀 많은 분들이 좀 쉽게 들을 수 있을 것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같아요.
음.
일본 분들 중에서도요, 이 고구려 밴드 팬들이 정말 많다고 해요. 그래서 지난달에는 일본 팬들이 자비로 콘서트를 열어줘서 일본에도
어.
와, 진짜요?
다녀왔다고 합니다. 네.
오, 정말 대단한 일인데요.
오.
아니, 저는 보면서 이기령 씨가 정선에서 나고 자라지 않았으면 어떻겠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나저나 그렇게 활동을 하시다 보면 고향이 많이 그리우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안
네.
예.
그래도 요즘에 이 한 달에 보름은 정선에 가서 사신다고 하는데
아, 진짜요?
아.
올해 노, 옥수수 농사를 지으셨대요. 근데
아.
오.
노래만큼 이 농사는 잘 지으시지 못하고 하신다는데요. <laughs> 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네, 그 뭐, 어, 다 잘할 수는 없으니까요. 아무튼 지금 노래를 굉장히 잘하시니까 아리랑 고구려 밴드 앞으로 더욱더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자, 생방송 강원 삼육오 함께하고 계신 시간 여섯 시 삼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